건조한 올 겨울 요즘 잘 쓰고 있는 촉촉한 쿠션과 틴트 소개할게요. 럽럽 코스메틱의 럽럽 내추럴커버글로우쿠션, 그리고 럽럽 푸딩글로우틴트 4종이에요. 먼저 푸딩 글로우 틴트는 요즘 핫한 탱글 립을 만들 수 있는 립인데요. 한 코트으로도 컬러가 정말 쨍하게 발색돼요. Two-way 사선 어플리케이터여서 메이크업 초보자분들도 쉽게 바를 수 있답니다. 네 가지 컬러 모두 보여드릴게요. 저는 네 가지 컬러 모두 다 마음에 들었는데 특히 시간이 지날수록 더 도톰하게 광택이 차올라서 탱글탱글 유리한 립을 연출할 수 있었던 게 좋았어요. 겉에 막을 씌운 듯 속은 착 붙어서 묻어남 없이 바르기 좋았답니다. 제 최애 컬러는 레드베리와 엔딩 로즈. 서로 레이어드해서 발라도 너무 예뻤어요. 탱글하고 영롱하게 올라가면서 또 세 가지 베리를 착즙하고 세 가지의 식물성 버터를 더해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보습감도 느껴졌어요. 레드베리는 쨍하지 않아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레드 컬러고 엔딩 로즈는 뮤트한 분위기의 말린 장미 컬러, 화사하게 톤 up 시켜주는 라즈베리 핑크 컬러 캔디베리와 분위기 있는 노을빛 뮤트 베이지 코랄 선셋 베이지까지. 내추럴커버글로우쿠션은 가볍고 산뜻하게 올라가는 제형이에요. 로드샵 퍼프와는 차원이 다른 퀄리티의 퍼프더라고요. 루비셀 퍼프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피부 밀착력이 공기처럼 가볍게 올라가서 좋았어요. 끼임 없이 자연스러운 내 피부처럼 연출되면서 지속력이 높고 묻어남이 없어서 더 좋더라고요. 저는 포슬린 아이보리 컬러 사용했는데 화사한 핑크빛이 더해진 아이보리라 그런지 피부가 맑고 깨끗해 보이면서 끼임 없고 자연스러운 내 피부처럼 연출되면서 지속력까지 좋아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트러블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는데 커버력도 은근 괜찮더라고요. 럽럽 쿠션과 립만으로도 데일리 메이크업 완성! 데일리로 하기 좋은 내추럴 글로우 메이크업은 럽럽 코스메틱 추천해요.